고덕동 24평 아파트가 5억 원에 나왔다고 해서 고덕역에 급히 달려와 봤습니다. 어느 아파트인지 궁금하시죠? 주인공은 바로 고덕 시영 아파트였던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인데요. 어떻게 5억이냐고요? 바로 지분경매로 나왔기 때문이죠. 이번 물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분경매입니다. 입지를 먼저 살펴보고 권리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는 3658세대 총 51개 동인데요. 아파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상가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발소도 보이고 손만두 가게도 보이고 농협도 보이네요. 미술학원, 필라테스, 파리바게트도 있습니다. 헤어살롱도 있고 저 멀리 3단지가 보입니다. 내과 의원도 있고 소아청소년과도 있네요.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왔는데 마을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와, 워낙 아파트가 크니까 승강장도 다 있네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는 3658세대 총 51개 동으로 구성돼 있고요. 단지가 커서 그런지 다 돌아다녔는데 정말 컸습니다. 그래도 평지라서 다니는데 무리는 없었어요. 최고층은 35층입니다. 2016년 준공돼서 8년차에 접어들었고요. 용적률 249%, 건폐율 19%입니다. 열병합 지역 난방이고요. 신축이라 그런지 지상 주차는 하나도 없고 지하 주차만 가능한데요. 6140대를 댈 수 있다고 합니다. 세대당 1.64대네요. 주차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관리비는 평균 19만 원입니다. 신축 아파트라 그런지 외관이 아주 깨끗합니다. 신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나무들이 꽤 커요. 이렇게 보시면 잘 가꿔진 공원 같죠? 와, 저 높은 단지에서 보면 아래가 그냥 조경이 전망이 죽이겠습니다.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소음이 거의 없어요. 깨끗하고 조용하고 살기에는 정말 쾌적해 보입니다. 저 나무 높이 보이시나요? 여름에는 정말 울창할 것 같아요. 이번 물건이 나온 2단지입니다. 어느 동이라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가면 어느 동 몇 호인지 나와 있습니다. 봄 되면 여기 꽃들도 많이 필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겠다. 조경을 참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습니다. 강동구 쪽 새 아파트들이 조경을 참 신경 써서 만드는 것 같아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사슴도 보이고 삭막한 회색 콘크리트 공간에서 이렇게 새소리도 들리고 아이들 웃음소리도 들리니까 좀 사람 사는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 멀리 아남 아파트도 보이네요. 초등학교가 저쪽 아남 아파트 쪽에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는 초품만은 아니고요. 길을 하나 건너야 됩니다. 뭐라고 써있네요. 워터 파빌리온?
오, 물 위를 걷고 물장난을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하네요. 여름에 정말 기대되겠는걸요? 아, 지금 겨울이라 이렇게 황량한데 여름 되면 좀 다른 모습이겠어요. 수생 비오톱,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생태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개구리와 나비도 있대요. 와, 신기하다. 저는 임장 다닐 때 특히 조경을 많이 보는데요. 아무래도 사람은 이 자연 환경에 지배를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너무 딱딱한 회색 콘크리트보다는 이렇게 나무들과 함께 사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에서 우리나라 3대 일자리까지 대중교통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하철로 강남역까지 34분 걸리고요. 여의도까지는 50분, 광화문역까지는 37분 걸립니다. 여의도만 좀 멀고 강남이나 광화문까지는 30분대 컷이네요. 강일 IC를 통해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를 탈 수 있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지방 가기가 더 쉬워지겠죠? 주변에는 어떤 병원이 있을까요? 강동 경희대 의대가 있고요. 상권으로는 하나로마트와 이마트가 있습니다. 까치공원과 강동 그린웨이 명일 근린공원이 있는데요. 굳이 공원까지 안 가고 아파트만 돌아다녀도 운동이 실컷 될 것 같아요. 예, 초등학교를 가려면 이렇게 길을 하나 건너야 됩니다. 초품화가 아닌 게 조금 아쉽네요. 초품화로 보내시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우남 아파트로 가시면 초품화가 될 수 있겠네요. 뭐 걸어서 5분 거리입니다. 서울 명덕초까지 5분 거리예요.
같은 단지 아이들이 모두 명덕초로 가는 건 아니고요. 1단지와 3단지 아이들은 묘곡초에 배정되며 2단지만 명덕초로 갑니다.
네, 중학교로는 명일중, 배재중, 강일중이 있습니다. 네, 명일중입니다. 학교가 참 예뻐요. 저 빨간색 테두리를 보니까 여의도에 있는 현대백화점이 떠오릅니다. 일요일이라 오늘 학교에 아무도 없네요. 새들만 남아서 학교를 지키고 있습니다. 새소리 들리시죠? 고등학교는 광문고, 명일여고, 상덕고가 있습니다. 초중고가 가까워서 좋네요. 주변 입주 예정 아파트를 살펴볼게요. 고덕 강일 제일 풍경채가 2024년에 들어오고요. 780세대입니다. 길동 강동 헤리티지 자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구 둔촌 주공 아파트죠. 12,000세대인 둔촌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도 2025년 입주합니다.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약 7만 평의 고덕 비즈밸리가 들어오는데요. 2024년 완공이 목표이고 유통 판매시설과 업무시설, 교육 연구시설, 공공청사, 상업시설 등이 입주합니다. 2023년에는 지하철 8호선인 암사 역사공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강동구의 미래가 더욱 탄탄해지겠네요. 자, 입지를 살펴봤으니 이제 해당 물건이 경매로 얼마나 저렴하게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4평인데 감정가가 7억 1,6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저렴한지는 아까 말씀드렸죠. 지분 등기로 나와서 그런데요. 2분의 1 지분만 경매로 나온 거라서 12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분 등기는 낙찰을 받은 후에 나머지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과 협의를 해서 그 지분을 사거나 아니면 내 지분을 팔면 됩니다. 한 번 유찰이 돼서 현재 5억 7,280만 원에 나왔습니다. 24평이라 방이 총 3칸이죠. 2월 20일 서울 동부지법에서 매각이 진행되고요. 입찰 보증금은 10%를 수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주변 경매 물건은 얼마에 낙찰이 됐을까요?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84가 지난해 4월에 15억 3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감정가 16억 원이었으니까 96% 정도에 낙찰된 거네요. 그렇다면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24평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국토부 실거래가로 봤을 때 2023년 1월에 9억 5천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지난해 12월에는 9억 5,500만 원에 매매가 됐네요. 전세는 5억대입니다. 월세는 올해 2월 1억에 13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11억 정도로 나와 있네요. 그럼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와 주민등록상 채무자 겸 소유자의 배우자 세대가 등재되어 있는데요. 이건 좀 더 확인해 보셔야 할 듯합니다. 자, 지금까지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을 임장하면서 입지와 시장 가격을 살펴보고 경매 분석까지 마쳤습니다. 강동구 고덕동은 높은 덕을 지닌 마을이라는 뜻인데요. 1980년 초에 택지지구로 개발이 됐죠. 유흥시설이나 산업시설보다는 주거지역이 많고 아까 보셨다시피 조용하고 나무가 많아서 살기가 쾌적합니다. 고덕역 역세권이고 초등학교가 가깝고 숲세권이면서 병원과 편의시설 등을 잘 갖췄고 향후에는 고덕밸리와 8호선 암사역, 9호선 강일 연장이라는 호재까지 두루 갖췄습니다. 해당 물건은 지분 경매인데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편은 아니라서 낙찰이 될지 궁금합니다. 계속해서 편안하게 임장하고 싶으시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